바르는 마법풀, 딱풀 이야기. 이번엔 딱풀에 대해 얘기해볼게. 미술 시간이나 만들기 할 때 한 번쯤은 써봤을 딱풀. 보통은 투명한 통에 하얀 막대가 들어있고 밑을 돌리면 위에서 풀막대가 올라오지. 이걸 종이에 슥슥 바르면 잘 붙잖아. 그런데 이렇게 편리한 풀도 옛날엔 없었어. 전통적인 풀은 쌀풀이나 밀가루 풀처럼 끈적끈적하고 오래 보관하기 힘들었거든. 옛날 풀은 밥으로 만들었다. 우리 조상들은 풀을 만들 때 주로 쌀이나 밀가루를 물에 끓여서 만든 전분풀을 썼어. 가끔은 콩이나 감자 전분으로 만들었지. 이런 풀은 만들자마자 써야 했고 냄새도 나고 오래 두면 곰팡이가 피곤했어. 하지만 당시엔 그것 말고는 방법이 없었으니까 전통적으로 그 방법을 계속 써온 거야. 화학풀의 등장. 근대에 들어서면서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화학 재료로 만든 인공풀이 등장했어. 액체로 된 공업용 풀은 오래 보관도 가능하고 접착력도 강해서 종이뿐만 아니라 나무, 천, 가죽 등 여러 재료에 쓸 수 있었지. 하지만 여전히 액체풀은 흘러내리기 쉽고 아이들이 쓰기엔 불편했어. 립스틱에서 아이디어를 얻다. 천구백육십구 년에 독일의 한 생활용품 회사에서 딱풀의 원형을 만들었어. 이 회사의 개발자는 아내가 립스틱을 바르는 모습을 보다가 이런 방식으로 풀을 바를 수 있다면 훨씬 편하겠는데? 하고 생각한 거야. 그래서 립스틱처럼 돌려서 올리고 막대로 슥슥 바르는 풀을 만들었지. 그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쓰는 딱풀의 시작이야. 고체풀이라 흐르지 않고 쉽게 바를 수 있고 마를 걱정도 적고 아이들도 안전하게 쓸 수 있어서 인기를 끌었지. 딱풀도 진화한다. 지금은 딱풀도 종류가 다양해졌어. 빨갛게 말리지 마르면 투명해지는 딱풀, 접착력이 강한 공예용 딱풀, 무향 무독성이라 아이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딱풀 등등. 환경을 생각해서 생분해되는 성분으로 만든 친환경 딱풀도 점점 많아지고 있어.